또 최상위권뿐 아니라 중상위권 학생들의 그 변별력을 확보하는데 초점을 둔 문항이 유월, 구월.
삼 오 사 일 사, 삼 오 사 일 사, 이 오 삼 오 오, 삼 일 이 오 일 이, 삼 일 이 오 일 이
뭐야?
삼 일 사 삼 이 오 일 사 오
녹화하고 있구나?
오 이 사 오 일 오 삼 이 사 일 삼 어.
대박. 찍은 거 다 했어. 찍은 거 다 맞아.
이 사 일 삼 삼 이 사 사 일 이 사 사 이
어?
사 오 이 사 삼 사 오 이 사 삼
어?
일 사 삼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오 헐 헐 이 일 오 사 이 오 사 사 이 오 사 사. 찍은 거 세 개 맞췄어.
응.
여덟 개 찍었는데.
잘했어.
삼 삼 팔 오 사 사 팔 삼 일 이 오 팔
헐.
사 이 땡 땡 일 이 삼 오 일 일 이 삼 오 일 사 일 오 사 사
나이스. 나이스.
사 삼 이 에?
응?
아, 삼 이 이 일 일 삼 오 이 삼 일 오!
어, 나이스. 나이스.
삼 오 이 삼 일 이십일 이 이 삼 이 사 오!
이십 문제 다 맞았어. 나이스. 대박, 대박. 대박 사건.
이십육 삼 사 사 이 오.
나이스.
와! 어, 뭐야 뭐야 일 오 이 삼 사 일 오 이.
뭐야, 이거. 올백이야.
이 정도는 괜찮아. 삼 응, 이 이 일 오 팔 팔
응. 대박. 응? 응? 어?
<laughs>
뭐야?
이 정도면 나올 것 같은데.
응. 됐어.
삼 삼 일 오 이 오 사 오 삼 일 삼 이 사 오 삼 오 이 사 일 사 이 이 이 오 삼 사 오 이 일 일 오 사 사 일 사 삼 오 삼 삼 사.
오, 이, 일, 사, 일, 일, 이, 오, 사, 삼, 사, 일, 이, 사, 오.
돈을 그렇게 벌어야 된다고 생각하신 이유는 저는
이게 오라고 쓴 건지 삼이라고 쓴 건지 모르겠어.
그죠?
오겠지? 아, 삼 했는데. 오, 사, 이, 삼, 삼.
하나.
삼십육 점? Oh my god!
문자 말고는?
아마도?